여든일곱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대구 목욕탕 화재 당시 현장에서 구조활동을 펼친 육십 대 남성. 위험을 무릅쓰고 마지막까지 사람들에게 화재 사실을 알리며 대피시켰는데, 생사의 기로에서 구조에 앞장선 용감한 시민 이재만 씨를 사건 반장에서 만나본다.
네, 가슴 따뜻하고 훈훈한 사연 속의 주인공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함께 사는 세상. 오늘의 주인공은요, 이 대구 목욕탕 화재 사건 기억할 겁니다. 얼마 전에 일어났던 사건이었는데 음. 큰 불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사망 세 명 그리고 부상 여든네 명이 날 정도로 굉장히 큰 화재가 있었습니다. 아, 대구광역시 그 중구에 위치한 굉장히 오래된 건물이에요. 칠 층짜리 건물인데 일 층부터 사 층은 상가, 그리고 오 층부터 칠 층은 아파트인 건물인데 사 층에 있던 목욕탕에서 화재가 났죠. 아, 많은 분들이 다치고 또 목숨을 잃는 큰 사고였는데 이 경찰 조사에 따르면 목욕탕 그 남탕 입구 쪽에 있는 구둣방 안 콘센트에서 이 전기적인 스파크로 화재가 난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요. 아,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 바로 이 건물에 아, 한 오, 육 년 전부터 살고 있었던 이재만 씨인데 이 화재 사건이 있던 당시에 끝까지 남아서 구조 활동을 했던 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네, 이제 칠 층 건물에서 이제 사 층 목욕탕에서 이제 화재가 발생했을 당시인데 이재만 씨에게 화재가 발생했을 때 그 상황이 어땠는지, 어떻게 구조 활동을 했는지 직접 들어봤습니다.
내가 사우나를 다 마치고 매점 직원하고 대화를 하고 있는데 사장이 그 매표를 하면서 불길을 봤더만 바로 앞이니까요. 불길이 문을 열면서 들어오는데 순식간에 한 발 넘게 막 치고 들어오더라고요. 연기하고 막 몰아가지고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들이 그 거의 다 대부분 아는 사람들입니다.
음.
이걸 깨야 되겠다는 그 각박한 그 막 그 순간에 불이야 불이야 하고 소리 지르고 그 바로 옆에 헬스장이 있어요. 그 마침 나하고 눈이 마주쳤어요. 거기 있는 운동하는 사람이. 그래서 나오라고 손짓을 하면서 곧바로 바로 앞으로 건너 있는 그 탕으로 들어갔습니다. 탕에 들어가지고 내보내고 습식 사우나 문을 열고 부리야 부리야 하며 돌아다니다가 나올라 그러는데 천장이 무너져가지고 제가 갇혔어요. 그때 저하고 두 사람이 갇혀 있었습니다. 한 삼십 분 이상 아마 갇혀 있었던 걸로 그 시간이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때는 이제 아, 이, 이렇게 죽는 거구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때 뭐, 뭐 <laughs> 말로 할 수 있겠습니까?
음.
이게.
네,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네요. 그리고 지금 목욕탕, 동네 목욕탕이니까 다 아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모든 사람 구해야겠다는 일념하에 이제 부리야부리하면서 외쳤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무언가를 생각할 시간적 여력도 없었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요.
불이 너무 세게 번지는 상황이었고 이제 환풍기에서 불 빨아들이는 것처럼 머리 위로 불길이 확 지나가는 정도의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뭔가 생각을 하면 이런 활동을 도저히 할 수가 없죠. 근데 그 순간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 지금 목욕탕 안에 한 열다섯 명 정도가 있었던 상황이고 이 사람들한테 이제 불이하라고 알리고 어떻게든 대피를 시켜야 된다는 생각하고 또 헬스장 안에도 서너 명이 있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그 순간에는 내가 뭐 지금 여기서 살겠다라는 그런 뭐, 뭐 이런 것보다 일단 지금 목욕탕 안에 있는 이 사람들을 빨리 대피시켜야겠다는 생각으로 본능적으로 행동을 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재만 씨가 아니었으면 헬스장이라든가 탕 또 사우나 안에 다
큰일 날 뻔했어요.
그럼요. 네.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그 불이하라고 얘기하면서 빨리 그 대피하라고 얘기하지 않았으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어요.
피해가. 음.
그날따라 또 이상했다고 합니다. 보통은 사람들이 그 시간대 되면 이제 일곱 시 전후였거든요. 탈의를 하거나 아니면 마무리를 하고 나가는 단계였는데 다 목욕탕에 있거나 아니면 잠을 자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본인이 알려주지 않으면 대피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목욕탕 단골 손님이었기 때문에 이 목욕탕 구조를 누구보다 잘 알아가지고 어디 어디에 누가 있는지를 다 알았단 말이에요.
예. 예. 이분은 아마 하루도 걸르지 않고 아침에 그 목욕탕을 찾는 진짜 단골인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 구조를 다 아는 거예요. 휴게실, 헬스장, 탕, 뭐 습식, 건식 사우나, 뭐가 어디에 있고 하는 위치를 그냥 바삭하게 잊고 있는 거죠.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사, 어, 누가 어, 어느 장소에 이 시간대에 사람들이 어디에 많다는 걸 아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저는 앞서 그 설명할 때 놀랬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들 구하고 났는데 천장에서 툭 무너지면서 이제 갇힌 거잖아요.
천장이 무너져 버려요.
그때 이제 어떻게 전기 공급도 끊겨서 깜깜한 상황에서 이재만 씨는 이제 기지를 발휘해서 목욕탕 밖으로 빠져나왔다고 합니다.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탕에 갇힐 때는 들어올 때 이불을 가져왔어요. 이불 가져서 물에 담궈가지고 조치를 했고요. 나는 타올을 안고 와가지고 물에 담궈가지고 들고 있었습니다. 곧 전기가 간다라는 예측을 하고요. 그 속에 이제 막 죽기 직전에 어떤 그 느끼는 공포감, 그리고 소방서가 왜 빨리 안 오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생각 속에 정말 그 마지막으로 제가 아, 죽더라도 숨 한번 쉬고 죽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에 수건을 띄고도 싶었는데 뛰면은 그 산소가 아니잖아요. 그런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화재의 그 어떤 평생에 들은 매뉴얼을 어, 기억을 했던 것 같아요. 가슴이 터질 것 같아도 그 참고 있다가 눈을 이래 약간 떠봤습니다. 떠보니까 불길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 그 같이 있었던 사람 성씨가 한씨입니다. 한씨 나갑시다. 그러니까 나는 어두워서 못 나가겠는데 하더라고요. 빨리 나온다 나온다. 내가 따라 나와서 하고 내가 혼자 나왔어요.
네, 이분이 그러니까 매뉴얼이라고 하는데 이제 수건으로 사실 입을 가렸고 음. 숨을 쉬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수건을 떼면 안 된다라는 걸 이미 잘 알고 있었네요.
매뉴얼을 이렇게 잘 기억을 하고 있었는 것 같고요. 삼십 분 동안에 갇혀 있으면서 이 매뉴얼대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계속 한 걸로 보입니다. 그게 안 했다 그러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 수건으로 숨을 이제 가리고 또 탈출하면서도 자기는 살 수 있다, 뭐 별거 아니다, 매뉴얼대로 맞아 이렇게 생각을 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결국 이 화재 현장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나왔던 사람이 됐습니다.
예.
화재 진화가 일곱 시 삼십 분이 됐는데요. 이재만 씨는 일곱 시 삼십삼 분에 목욕탕 화재에서 나왔던 마지막 사람이었습니다.
아, 영화 같은 얘기네요. 다른 사람 다 구하고 마지막에 딱 그 자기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생각해 보니까 정말 영화의 한 장면 같은데, 저는 그 불길이 솟았을 때 그런 트라우마라는 게 있잖아요. 공포감이 밀려들잖아요.
네.
아까 그 이렇게 죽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도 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이 트라우마도 있었고 또 이 사고로 용기도 얻었다고 하세요. 이게 두 가지를 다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취재진이랑 통화하니까 자꾸 기침을 하셨다고 합니다.
예. 아.
그래서 아유 왜 이렇게 기침을 하세요? 그랬더니 아, 내가 화재 전에는 기침을 한 적이 없었는데 그 후로 이렇게 계속 기침이 나온다라고 하고, 그리고 목소리도 원래 자기 이 목소리가 아니었는데 지금 노래 몇 곡 부르는 그런 이렇게 목쉰 상태 그런 느낌의 목소리가 지금 계속 나고 있다고 해요.
음.
그리고 원래 이 건물에 살고 계셨던 분이잖아요.
예.
근데 그냥 원래 옛날에부터 이 건물 살았으니까 집에 누워있으면 자꾸 타는 냄새가 나는 것 같고, 그래서 아 여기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며칠 동안 좀 나가 살다가 다시 들어왔는데 어느 날은 갑자기 이제 소방차가 바깥에서 지나가는 그런
아.
하하.
소리를 딱 들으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갑자기 이 여-, 연기가 올라가는 것 같고 막 느낌이
예.
그렇죠.
굉장히 심한 트라우마에 시달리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수십 명의 사람들을 이렇게 대피시켜서 구조했다라는 거에 또 굉장히 큰 자부심을 느끼시고 계시고, 혹시라도 이제 이런 일 다시 겪으시면 안 되겠지만 또 이런 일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나는 적극적으로 또 다른 사람들을 대피시키는 일을 하고 싶다, 적극적으로 용기를 내겠다, 이런 또 얘기도 하시네요.
예, 예. 근데 남을 위해서 이제 희생하고 이렇게 용기를 내는 사람 보면 어느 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음. 맞습니다.
과거에도 이런 구조 활동을 했다는 전력이 있더군요.
예, 이분은 기본적으로 어떤 그런 정의감이 있는 분이에요.
예.
어, 삼십 년 전에요. 포항 한 해수욕장에 에, 가족들하고 놀러 갔대요. 그런데 그 수영하고 있는데 한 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사십 대 여성이 허우적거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헤엄쳐 가가지고 어, 구조하려고 그랬더니 덥석 안 와서 위험하니까 뒤로 돌아가서 잘 그 원래 그러니까 이분이 매뉴얼을 잘 그 인식을 하는 분이에요.
예, 예.
뒤로 돌아가서 이렇게 이제 여성을 뉘어가지고 구조한 경험도 있고요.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또 이십오 년 전에 길거리에서 일방적으로 지나가다 보니까 어떤 남성이 약한 사람이 막고 있더라는 거예요. 아, 그거 그냥 지나갈 수 없다 해가지고 어, 자기 옷이 다 찢어질 때까지 가서 말리고 도와주고 어, 그, 그, 그 일로 인해서 또 경찰서 가서 아마 참고인 조서 받았겠죠. 어, 뭐 그런 것까지 했다고 그러니까 이분은 기본적으로 정의감이 있는 분입니다.
예. 그러네요. 이제 정의감이 있기 때문에 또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반드시 해야만 이 사람을 구할 수 있다는 어떤 생각을 먹을 수 있었다라는 거고, 저희가 뭐 설명드린 것처럼 표창 당연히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예?
근데 뭐 이재만 씨는 쑥스럽다라는 말씀을 먼저 하셨고요. 어, 이 관할 경찰서가 대구 중부경찰서인데 뒤늦게나마 이재만 씨의 헌신이 알려져서 다행이다라는 어, 취지로 또 많은 분들의 목숨을 구할 수 있었다라는 취지로 용감한 시민상을 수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은 화재가 난 지 제법 됐기 때문에 그때 당시 알려진 게 아니라 뒤늦게 알려졌잖아요. 뒤늦게 알려져서 이재만 씨는 좀 쑥스러운데 그래도 아주 고맙고 감사하게 잘 받겠다, 뭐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예. 저희 지금 보니까 이제 가족 사진이 나오는데 이재만 씨 환하게 웃는 모습 보니까 용감한 시민상을 받았는데 가족들에게 얼마나 그 떳떳한 아버지이면서 또 아들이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손자 같긴 한데요.
<laughs> 어머니 같고요.
모르겠습니다. 아들인지 모르겠는데, 예, 어머니 같고요.
이 사진은 예, 닮았네요.
아, 딸 같기도 하고 막 그런데 하여튼 뭐 가족들이 어쩌면 가장 자랑스러워할 것 같아요.
예. 예.
뭐 아들인지 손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손자입니다. 손자.
그러지만 네, 상당히 아주 어, 자랑스러워하고 막 이재만 씨도 앞으로도 계속 아쪽으로 이렇게 매뉴얼을 잘 익혀가지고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일을 계속 할 거고 가족들도 뿌듯해하고 본인도 좋은 일을 했다는 생각에 뿌듯하다고 그런 말씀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손자. <laughs> 네.
다만 근데 이제 이재만 씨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화재 현장에서 그렇게 오랫동안 갇혀 있었던 트라우마는
어,
그러니까요.
빨리
빨리 치료해야 돼요.
예.
씻기가 힘들거든요.
음.
그 부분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그 정신과 전문의한테 좀 상담받으시면서 트라우마를
예.
네, 맞아요.
극복하는 것도 좀 필요한 과정이 아닐까 생각도 좀 개인적으로 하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 저 동네에 아마 목욕탕 사람들 이제 구했던 사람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이재만 씨 칭찬 좀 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영웅이죠, 여기서는.
그럼요.
네, 맞습니다.
영웅이고 지금 저희가 설명한 것처럼 사우나 화재 의인인데 용감한 시민상까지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좀 큰 일을 하셨다라는 말씀 좀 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